짠! 안녕하세요. 우아리입니다. 미도리 스시집에서 어, 회를 먹고, 먹고 있는데 그 중에서 아니 이게 생태 알? 생태 곤, 곤 같은 게 있네요. 야, 이걸 또 생거로 먹는다니 감개가 무량합니다. 생태탕에서나 먹던 거를 이건 마, 먹을 수 있을, 있겠, 있으니까 나왔겠죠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찍어서 먹어봐야겠죠. 음? 우와, 이 부드러운, 부드럽군요, 곤이. 음. 이 부드러운 곤의 맛. 음. 한국에서는 절대로 느낄 수 없습니다. 생태탕에 있는 딱딱한 그 곤하고는 전혀 다른 이 신선한 이 곤의 맛. 따봉.